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8월 11일 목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가 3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아가 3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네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집으로 나를 잉태한 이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아가 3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은 술람미 여인의 꿈속의 이야기입니다. 이 꿈속 이야기를 통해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술람미 여인은 꿈속에서 사랑하는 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를 찾기 위해 거리와 큰 길, 온 성안을 돌아다니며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는 자를 찾으려 노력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일은 종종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이 사실을 느끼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며 찾지 못한 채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가 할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능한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찾을 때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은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성안을 순찰하는 자를 만나 물었으나 사랑하는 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지나쳤을 때 그녀는 곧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만나기 위해 노력할 때 우리는 결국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 찾지 못했다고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찾고자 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스스로를 드러내십니다. 마지막으로 술람미 여인은 사랑하는 자를 붙잡고 놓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일회성이나 어쩌다 만나게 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놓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우리 영혼의 집으로 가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가득하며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 혼자 살아가는 지치고 고단한 하루가 아닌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함께 하기에 그저 기쁘고 행복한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홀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복된 날을 살아가도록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